종말에 대비하는 지혜. 종말이다. 인생의 마지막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종말의 시기가 언제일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아주 오래전인데요. 오래전에 그 구원파라 그래가지고 세상에 종말이 온다 그래서 막 그 티비에도 중계가 나오고 아주 난리가 났던 적이 있어요. 그 사실은 이제 이단 사입인데, 에, 많은 사람들이 그, 그, 인, 인, 그 종말의 시기에 대해서, 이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이게 보면 이제 주기적으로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보니까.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시며 그 정황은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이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성경을 잘 모르니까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랬는데, 어, 그때 그, 그 구원파, 세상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은, 어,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읽고 그 날을 선포한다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혼란을 제공했던 그런, 어, 기억이 생각이 납니다. 종말에 대비하는 지혜, 첫 번째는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이게 성경에 분명히 이 말씀들이 나와 있어요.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아침에는 뭘 먹고 점심에, 점심 메뉴는 뭘 먹고 저녁은 몇 시에 뭘 먹어라, 어디 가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진리들이 있잖아요. 어, 구원에 필요한 그런 말씀이 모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구약, 아, 저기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 우리들은 보통 세상에 빠져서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개미와 베짱이의 그 우화에서 보듯이 이 세상 낙에 취해서 세상 쾌락 때문에 인생의 종말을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베짱이 신세가 되고 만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게 되는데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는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다섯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자세로 우리가 종말을 대비해야 될까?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이웃사랑에 열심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크냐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여러분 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꼭 찾으셔서 언더라인을 하시고 암송하셔야 됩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에 보면 계속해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와 강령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그 핵심 그 근간을 이루는 그 이론, 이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거죠. 말세를 사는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종말을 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이블에 보면은 말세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할 것이다. 이게 디모데 후서에 나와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이것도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 지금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세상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제 말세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공의의 하나님께서 심판주로 오시게 되면은 하나님을 떠나서 이 땅의 쾌락에만 몰두하던 사람들에게는 지옥의 형벌로 갚으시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지혜롭게 종말을 대비한 사람들은 천국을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해야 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 것처럼 이웃, 이웃을, neighbor, 이웃을 위한 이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종말을 대비하는 그 wisdom입니다. 자, 어, 어떤 자세로 종말을 대비해야 될까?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 주님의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된다. 죽기까지 충성하라 그랬는데 충성을 다해야 된다. 충성. 충성이라는 건 뭐예요? 중간에 변심을 하면 안 되겠죠. 자기가 한번 약속한 것을 끝까지 죽는 날까지 지켜나가야 되는데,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냥 요리 왔다 저리 왔다 그냥, 어, 순간적인, 어, 자기 판단, 인간적인 판단으로 그렇게 해서는 주님께 헌신과 충성을 할 수가 없는데, 에, 종말을 대비하는 그런 지혜 세 번째로는 주님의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매사에 적당하게 처신하고 기회를 따라 요령, 요령껏 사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그렇죠. 적당해라. 어, 적당히 하고, 어, 요령껏 눈치 보면서, 지금 이 현대문화가 이제 눈치 문화인데, 눈치 문화, 유행 문화인데, 유행 따라 살면서 적당히 이렇게 눈치 보고 요령껏 살아라. 이게 현명한 것이다. 이렇게, 예, 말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이런 생각으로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참 이게 문제야. 교회 오래 다닐수록, 교회 오래 다닐수록 이런 관습이 있기 때문에, 관습과 관행, 교회마다 관습과 관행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적당히 신앙생활 하는데 익숙해진 사람들이 아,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계시록 어, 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신약 성경, 성경의 맨 마지막이죠. 요한계시록. 계시록이 이제 어, 신약의 맨 마지막, 신약 성경의 마지막이 요한계시록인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운 말씀 같기도 하고 <laughs> 어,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건지 저건지 분명히 하라는 얘기죠. 분명히 하되 예, 충성하라는 얘기예요. 충성, 끝까지 충성하라. 자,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에게 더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인데, 큰 일을 맡은 자는, 어, 뒤로 물러가거나 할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맡기실 때는 감당할 능력도 함께 주시기 때문에, 에, 감사한 마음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 일을, 어, 감당해 나가야 되겠죠. 또 일을 잘한다고 교만해서도 안 되겠죠. 어, 교만해서도 안 되고 맡기신 일에 충성을 다한 후에는 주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해야 할 바를, 어, 바를 할 것이다, 할 것인, 해야 할 바를 한 것뿐이다. 이런 겸손한 태도와 자세로 마지막 때를 기다려야 한다. 이게 종말을 대비하는, 어, 슬기로운 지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메시지, 오늘 종말을 대비하는 지혜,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참 귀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인데, 주님께서 다시 올 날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그 기독교의 근본 교리 중에 하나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 어, 하나님과 이웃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어떤 것이 참된 사랑인가를 세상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예, 보여줘야 된다. 자, 종말을 대비하는 지혜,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어, 맡은 위치에서 충성을 다하다가, 충성, 충성을 다하다가 마지막 나팔 소리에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